네, 안녕하세요. GC케어에서 플랫폼 개발본부를 맡고 있는 김태현입니다. 저의 경력을 돌이켜보면 저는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 그러니까 Think out of box라 그러죠. 세상에 없던 서비스, 편리한 서비스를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 만들어가는 여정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의 첫 직장 KT에서 모두가 주파수는 이통사의 고정된 자산이라고 생각할 때 방통위의 주파수 경매를 제안해서 특정 이통사가 독점하던 좋은 주파수를 공평하게 나눌 수 있었습니다. 또한 통신사 입장에서는 손해가 되는 MVNO 사업을 모두가 반대할 때 저는 역으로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어 알트폰 시장의 활성화를 주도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최근 10년 동안 은행에 근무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있다면 예전에 은행 앱들은 반드시 공인인증서가 있어야지만 로그인 및 이체가 가능했었습니다. 제가 앱이 앱스토어에 올라간 날을 아직도 기억하는데요. 2016년 11월 28일 날 은행권 최초로 인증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앱을 오픈했고, 그때부터 이제 은행 앱이 바이오 인증만으로 로그인하고 추가 인증 없이도 바로 이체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편리한 모바일 앱을 개발하다가 보니까 고객은 새로운 서비스뿐만 아니라 사용성 편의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고요. 저는 사실은 새로운 걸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내가 새로운 앱을 만들고 내가 만든 서비스가 고객한테 정말로 잘 쓰여지고 이럴 때 정말로 희열을 느끼거든요. 사실은 이제 헬스케어 영역이 모두 생각하시기에 굉장히 이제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서비스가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세상에 없던 서비스를 내서 모든 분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 정말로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것들이 조금 나중에 죽기 전에 아, 내가 뭘 했지? 세상에 없던 서비스를 만들었어 하는 게 저의 꿈이자 이상이었기 때문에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왔습니다. 플랫폼 개발본부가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하기 전에 우선 GC케어가 만들고자 하는 세상을 살짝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GC케어는 모바일 앱을 통해 전화통화 없이 원하는 날짜에 편리하게 건강검진을 예약하고 앱으로 지난 10년치 건강검진 결과를 간편하게 가져와서 건강의 변화를 보여드리고 또한 개개인의 운동, 영양 습관 등을 데이터를 활용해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안하는 서비스를 기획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 개발을 위해서 플랫폼 개발본부에서는 크게 프론트 개발팀, 백엔드 개발팀, UX팀이 있는데요. 특별히 모든 개발 과정에서 UX를 매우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rontend 개발을 희망하시는 개발자분들은 입사를 하시게 된다면 UX팀과 함께 리서치 단계, prototyping 단계, usability test 단계까지 편리한 UI UX를 만들어가는 전 과정을 함께 보면서 고객 입장에서 편리한 UI UX가 내재화된 frontend 개발을 하는 방법을 터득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backend 개발자분들은요, 대규모 트래픽이 발생하는 플랫폼상에서 직접 개발 운영해 보면서 새로운 노하우도 쌓으실 수 있고, 또한 고객이 10년간 쌓은 건강검진 데이터뿐만 아니라 플랫폼에서 모아지는 다양한 데이터를 machine learning 등을 활용해서 고객 맞춤형 운동, 영양 프로그램을 제안하는 새로운 서비스 영역을 함께 만들어가는 경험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GC케어가 원하는 인재상은 대학을 나왔던 어떤 학과를 나왔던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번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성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떠한 문제점을 놓고 코딩부터 시작할 것이 아니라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 고민하고 파고들어서 근본적으로 해결 방안을 찾는 성격이었으면 좋겠고요. 또한 개발자분들 보면 기술 쇼핑하듯이 이 개발 정말 흥미 있어? 여기 입사해야지. 그래서 이 개발만 딱 끝나면 이제 퇴사를 하고 다른 곳으로 옮겨가 가지고 또 이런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려고 하는데, 저는 바람직한 방식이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배민의 CEO 같이 개발자에서 CEO로 되는 좋은 사례도 있잖아요. 같이 개발하고 같이 회사와 성장하고 나도 큰 사람이 되겠다는 이런 포부를 가진 인재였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개발자의 케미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현재 플랫폼 개발본부의 개발팀 분위기가 매우 화기애애하고 에너지 레벨도 높습니다. 개발자 여러분, 미래 CEO 여러분, 우리 세상에 없던 서비스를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가시죠? 재미가 없어요. <laughs> 저도 하지만. <laughs> 어떻게 앱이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저의 미션이고요. 여러분이 사용하시기 편한 앱으로 태어날 것입니다.